십이월 십칠일 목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찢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찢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샬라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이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자손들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아멘.
오늘부터 이 묵상을 통해 다루게 될 주인공은 바로 유다 왕국의 마지막 선한 왕이었던 요시야 왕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온갖 악행을 저질러서 나라를 망가뜨렸고, 그 므낫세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아몬마저도 므낫세와 똑같은 짓을 저지르는 바람에 불과 제이 년 만에 반역에 의해 죽고 말았고, 이제 아몬의 아들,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손자죠, 요시야가 팔 세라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요시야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안타깝고 아쉬움을 많이 느끼게 하는 왕입니다. 워낙 선한 마음과 신앙으로 살고자 애를 썼고요. 백성들을 신앙의 교훈과 훈계로 지도하며 이끌고자 힘썼던 왕이었는데 불과 삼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뜨는 바람에 그의 수고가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요시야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자신의 조부와 아버지가 행했던 모든 우상 숭배와 그 흔적들을 찾아서 다 제거하고 본연의 여호와 신앙으로 돌려놓기 위한 노력을 시작합니다. 그의 궁극, 궁극적인 개혁의 목표는 그의 조상 다윗 시대에 그 신앙을 되찾는 것이었습니다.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째, 그러니까 요시야가 십육 세 되던 해에 비로소 다윗의 하나님을 찾을 수 있었고, 십이 년째, 그러니까 이십 세가 되던 해에 므낫세가 만들어 놓았던 산당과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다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팔 년째 이십육 세가 되던 해에 성전 수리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개혁이라는 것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리 요시야의 개혁 의지가 강했다 하더라도 이걸 일, 이 년 안에 개혁을 이루어낸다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죠. 오랜 시간 인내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지속해야 개혁이라는 것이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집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요. 실제로 개혁을 하려고 하면 이 개혁에 대한 거부 반응이 너무너무 큽니다. 개혁이라는 것이 압제를 당하고 불이익을 당하고 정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는 기쁜 소식이 될지 몰라도 기득권 세력들에게는 자신들의 이익과 권리를 빼앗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개혁을 막고 방해하는 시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개혁을 할 때 이를 거부하고 반대하고 방해하는 세력을 어찌 보면 극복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개혁이라는 게 정말 힘들고 어려운 작업입니다. 뭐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도 보면 광해군이 조광조와 손을 잡고 사대부와 귀족들의 권력과 횡포를 바로잡고자 시도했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결국은 기득권을 극복하지 못하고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현대사회도 이런 기득권 세력의 저항으로 인해 좌절된 개혁 노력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 그렇다고 그러면 요시야가 팔 세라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서 삼십구 세에 죽기까지 이 삼십일 년 동안 끝까지 신앙개혁 운동을 지속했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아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대단한 의지와 그리고 개혁의 노력이 요시야 한 사람만의 의지로 가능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시야가 정말 신앙의 선한 마음을 품었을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품으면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품는 이런 선한 마음조차도 우리 스스로가 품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품게 되는 선한 비전들, 목적들 또는 기도의 제목들은 내가 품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품도록 하신 것이라는 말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 선한 계획들, 선한 비전들을 품게 하셨다면 이 비전과 목적을 이루기까지 우리는 요시야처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며 전진해야 됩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개혁이라는 것은 보이는 외부적인 것만 개혁하는 것이 개혁이 아닙니다. 나의 내면까지 개혁이 이루어질 때 진정한 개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면의 개혁이 이루어지면, 내면의 개혁이 이루어지면 외면의 개혁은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내면의 개혁을 온전하게 이끌어 주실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셨던 거지요. 성령의 충만함도 그래서 개혁의 정말 중요한 관건입니다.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보면 순례의 길을 떠난 순례자가 끝까지 천성에 도달하기까지 모든 유혹과 시련을 물리치고 이 여정을 성공적으로 마치도록 돕고 있는 성령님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결국 천성에 이른다는 것은 내면과 외면의 개혁이 지속되어 완성되는 과정을 말하는 거죠. 이제 우리에게는 이 개혁이라는, 신앙의 개혁이라는 과제가 주어져 있습니다. 요시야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의 내면과 외면, 신앙의 모습과 공동체를 개혁하는 일에 힘쓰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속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끝내는 그 열매를 거두도록 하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속적으로 포기하지 않고 나의 개혁, 공동체의 개혁을 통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온전히 변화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시야가 어려서부터 죽기까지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유다 왕국 안에서 종교개혁을 시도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 요시야를 하나님 기뻐하셔서 그에게 개혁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도 나의 개혁, 공동체의 개혁이라는 또 하나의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끝까지 나의 내면을 개혁하고 그리고 겉모습을 개혁하고 공동체까지 개혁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님으로 함께하사 이 사명 잘 감당하고 건강한 개혁을 이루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내가 되고 우리가 되고 우리 보문중앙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요시야처럼 끝까지 신앙의 개혁을 이룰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